자, 안녕하십니까. 대항해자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칠지 가기를 한번 할 건데요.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지금 특롱스, 댕댕솔, 개경오겔, 로나겔 이 일 티어급 선박 네 척을 단체로 칠지 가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야, 이거 또 단체로 가는 것도 되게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자, 일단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함계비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일단은 먼저 가기 전에 함계지부터 씁니다. 자, 함계지 오십 퍼센트짜리. 그 다음 선박 조합 들어가서요. 자, 개경오계를 사용하고 대형카락 육지 넣어줍니다. 자, 함, 개특지 써주고요. 당연히 보물선 썼습니다. 갑니다. 와! 와, 일단 하나 했어! 자, 일단 하나! 오케이. 자. 자, 일단 하나. 야, 이게 붙네. 와. 여기가 이제 그거기 때문에, 여기가 그 우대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빡세요, 올리는 게. 자, 일단 개경오계는 칠지입니다, 이제. 자, 다음은 댕댕솔. 댕댕솔 갈게요, 댕댕솔. 자, 댕냥댕조 솔레이오 로얄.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귀한 배죠. 자, 이거 보물선 안 발랐으니까 보물선부터 바르고요. 자, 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하는 이유는 이제 육지라는 개념이 상트페테르부르크가 생겨나면서 이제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하게 돼서 나왔습니다. 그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육지 가실 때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시 아이템 중에 이제 함계비, 함선 개장 비법서, 어, 이 함계비라는 친구가 있어야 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칠지, 칠지. 어, 칠지가 나오면서, 예, 여기서 하는 거기 때문에 육지에서 칠지 넘어가는 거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함계지 오십 퍼센트짜리. 그래서 최대한 이제 확률이 올라간다는 것들은 전부 그냥 갖다 박는 거예요.
와! 와! 와, 원투 두 개째! 자, 일단 미션은 끝냈고요. 지금 이분이 열한 개를 가져오셨거든요. 예. 지금 배를 열한 척을 갖고 왔어요. 재물배. 육지 재물배만 열한 척을 갖고 왔어요. 근데 지금 두 개 썼습니다. 자, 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다음 것도 안 나올 수도 있어. 자, 일단 줘요. 뭐해? 배 줘, 얼른. 갑니다. 아, 자세 확인, 오케이. 자, 이제 로나겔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어어어어어어, 좆될 뻔. 호호, 좆될 뻔. 자, 자, 대형 갤리, 로나겔, 대형 갤리. 자, 하나, 둘, 셋. 자, 일억 들어가죠, 일억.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아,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요. 예. 원래 이런 거예요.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이게 원래 정, 정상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도 미션을 지금 두 개만 돼도 이득이다. 두 개만 돼도 이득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렇게 한 겁니다. 예. 재물은 많아. 아니야, 열한 개면 적어. 빠바밤 빠밤밤 빰바밤. 아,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laughs> 아, 이게 정상입니다. 예. 아, 오십 퍼센트까지 내려왔어요. 예. 나머지가 문제야. 제일 중한 두 개는 성공했어, 일단. 이거 잠깐 선회를 좀 해볼까? 옆에 있는 걸로. 얘로 한번 가보자. 롱스부터. 아, 이게 정상이에요. 아, 썼지, 지금. 한 개지. 오케이, 오케이. 사서 쓰면은 육십억이요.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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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 한 땀 한 땀 정성 들인다는 느낌으로 할 때마다 한 개씩 사자. 자, 여러분들 그레이드는 흐름이에요. 한 척 성공 시 삼천 원? 그레이드는 랜덤이에요. 성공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부금이 아니야. 가자. 빠바바 빠바밤 빠밤 빠밤. 와! 미션 성공! <laughs>
미션 성공.
호호! 후! 미쳤다. 세 척이나 했어. 자, 마지막 한 척 남았어요. 자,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laughs> 저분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돈인가? 자, 마지막 우리 시청자의 마지막 고열까지 빨아먹겠습니다. 카추아. 빠밤 빠라밤 빰빰빰 빠밤 빠밤. 아, 이게 정상이지. 그렇지, 이게 정상이지. 어허, 어허, 어허. 음, 음, 음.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나 저 이백, 저 이천 원을 받아야겠다고. 난 저 이천 원을 받아야겠다. 쿠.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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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따. 상승! 아! 아, 몇 척 남았지? 세 척 남았나? 몇 척 남았어, 지금? 재물배 몇 척 남았어요? 몇 척 남았어요? 세 척?
여러분들, 징크스. 미리 사놓으면 그 안에 성공할까 말까 합니다. 미리 사놓으면은 꼭 성공하더라. 자, 미리 샀어요. 자, 미리 사면 악성 재고가 된다 카더라! 아! 자, 미리 사놓으면 악성 재고가 된다고 카더라! 그렇지! <laughs> 악성 재고 됐다. 어디에 갖다 쓸 데도 없는데. 나 육지 올릴 배도 없는데. 악성 재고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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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개짜증나네. 어떡하지? 어? 특롱스 칠지, 개돌장것 칠지. 자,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골라요. 자, 여러분들 보고 싶은 거 골라요. 개돌이? 개돌이 올려봐. 귀 아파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소리를 줄이세요. 예. 저희 방송은 원래 제가 약간 어 샤우팅을 많이 하는 방송입니다. 저는 방송에서는, 방송으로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훈수 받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기쁨은 표출해야지. 보물선 어딨어? Where's my 보물선? 내 척에 네 대 성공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예. 그거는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저 보물선 하나 좀 주실래요? 저기요. 보물선 하나 좀 주실래요? 예? 그 함계지 남는 거 없이요? 아, 있구나, 하나. 아, 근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예. 보통 자기 거 올리면 안 돼. 그레이드 특징. 자기 거 하면 안 됨. 그레이드의 아주 오랜 특징이죠. 내 것만 안 됨.
자, 일단 미션 성공. 허예. 허허.
미션 성공.
자, 보물섬 바르고, 자, 개돌장거, 대형카랑. 호! 미친! 허허! <laughs> 와! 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와, 이게, 이게, 이게 무슨 일이요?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저는 비싸기도 비싸고 귀찮기도 해가지고 칠지를 안 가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칠지를 갔네요. 어, 난 칠집에 안 타는데 처음으로 칠지배를 만들었네요. 예. 야, 이게 무슨 일이람? 야, 일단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픽파 유바 슉슉슉. 신이시여, 저는 당신 앞에 한낱 작은 조선공일 뿐입니다, 신이시여. 하지만 오늘 저는 크나큰 시련 앞에 서 있습니다. 주여, 육지에서 가강만 띄운다면 삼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여. 부디 힘을 주시옵소서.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예? 주님. 세로돗은 이미 있어서 안 떠요.
아! 그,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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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션 실패.
수출을 띄워줬는데 돈을 못 받아.
미션 실패.
수출을 띄워줬는데 돈을 못 받아. 가스콜은, 게스콜은 수출 뜨면 좋은 선박인데, 게스콜은 수출 뜨면 졸라 좋은 선박인데 돈을 못 받아. 아, 내놓으세요. 예, 어.
수추 감사합니다.
와, 삼만 원이 만 원이 됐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내 이만 원. 어, 내 이만 원. 게스콜은 스킬이 졸라 예쁘게 달리는 배라서 수출 뜨면 개 좋은 선박인데. <laughs> 게스콜 달리는 스킬이 강화키 고층감시대 군함이장 급가속 네폰마스트 예항보조라서 수추가 달리면 졸라 좋은 선박인데. 아이고 아이고, 가강이 떠주지 그랬냐. 이럴 거면 좋은 거 줄 거면 기왕이면 가강 떠주지 그랬냐. 너무한 거 아니냐. 나 오늘 손발 졸라 잘 봤는데 이게 다 내 배 칠지 만들어서 그래. 그 행운까지 가버려서 그렇다고. 그때 칠지만 안 만들었어도 여기서 가강이 떴을 텐데, 가강이 떴으면은 나도 오만 원을 받았을 텐데. 내 배 칠지 가는 게 뭐라고 오만 원을 날리냐. 그런 거지.